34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the main reason. 이 one of 되게 많이 나와. 그치? 자, one of 다음에 뭐라고? 복수명사. 그러므로 여기서 reasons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그죠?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래요. 자, 어떤 이유 중에 하나? Students may think. 학생들이 생각할지도 모르는. They know. 그들이 알고 있다고. The material. Material은 여기서 이제 물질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학생들이 배우는 그런 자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료. 그래서 자료 내용이라고 했어요. 자료 내용. 자료 내용을 잘 알고 있다라고. Even when they don't. 그들이 심지어 알지도 못하는데. 자, 이렇게요. 그럼 다시요. 대시 reason을 이렇게 꾸미고 있으니까 학생들이 생각해요. 생각할지도 몰라. 그들이 자료 내용을 잘 알고 있다고. 심지어 그들이 모르는데도. 그런 이유 중에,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길었지만 결국에는 one, 얘가 주어죠. 단수예요. is. 자, 이다. 자, 이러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다. 자, 뭐다? That they mistake. 그들이 mistake 한대. 자, mistake는 실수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는 착각하다라는 뜻이에요. 착각하다. 자, 뭐를 착각했을까? Familiarity. 자, 이거는요, 지금 친숙함이란 뜻이에요. 친숙함. 중요 단어야, 중요 단어. 별표 쳐놔야 돼. 자, 친숙함을 for understanding. 그들이 이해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사실상은 이 내용을 잘 몰라. 근데 나는 저 내용을 다 아는 것 같아. 그 이유가 뭐야? 친숙해서 그래. 다 알지도 못, 잘 이해 못하면서 친숙하니까 자주 봤거든, 들었거든. 자, 그런 거래요. Here is, 여기서 here is는 있다 라고 했죠. 뭐가 있어요? How it works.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뭐다? 이해도 못했는데 마치 저 자료를 이해하는 것 같은 현상이 벌어지는 것. 그것을 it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앞에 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지. 이러한 상황들은요. Worked. 이게 작동하다라는 뜻이죠. 작동하다. 작동하다. 여기서 how. 이거는 방식이에요. 방식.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이것이 작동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오, 방식이 있대요. 자, 어떤 방식이 있을까? You, 너가요. Read a chapter once. 한 번 챕터를 읽어요. 아마도 highlighting. 자, 중요한 부분에다가 표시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As 동사 저기 접속사죠. You go. 너가 어떻게 하면서? 읽으면서. 그죠? 그래서 너가 읽을 때 여기서 go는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행시킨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선 읽다라고 해주자. 왜 그러냐면 챕터를 읽는 상황이니까. 너가 읽을 때 아마도 highlighting 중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그죠? 너는 그 챕터를 한 번 읽는다.
자, 한번 읽었어요. Then later, 그리고 나서, 이거 그리고 나서 you, 너는 read, 읽는다. chapter, 그 챕터를 다시 읽는다. 아마도 focusing on 하면서. 자, 여기서 focusing on이라고 하는 것은 집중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집중하면서. 자, 뭐에다가 집중하면서? highlighted 이거 지금 PP. PP가 material을 꾸미고 있어요. 그러면 눈에 띄게 표시된 이런 뜻이 되죠, 여기가. 이 highlighted가 눈에 띄게 표시된. 그렇죠. 눈에 띄게 표시된 material, 그 자료예요. 자료에 집중하면서. 자, 이렇게 되겠죠. 4번 보십니다. As you read it over. 자, 너가 그것을, 이 그것은요, 집중하게 이렇게 그어놓은 데야. 그것을 over, 계속 you read, 읽으면서, as 뭐뭐 하면서 접속사죠. 자, 그 다음에 material, 이 자료가요, is familiar, 이제 친숙해졌어요. 왜냐하면 you remember it, 당신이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From before, 자, 전에, 이거 from before니까 그 전에, 그 전부터, 그 전 거부터, 그 이전에 읽은 것부터 그것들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친숙해졌어요. 그 중요한 부분 밑줄 치면서 친숙해진 거야. 그거 계속 읽으면서. 그리고 this, 이러한 친숙함은요. 주어죠. Might lead. 자, lead 동사. You 목적어. To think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lead도 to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로 오는 친구야. 그러니까 이 친숙함이 당신을 생각하도록 이끌지도 모른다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게 만들어? Okay, I know that. 나 이거 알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만들지도 모른다. might가 들어갔기 때문에 모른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problem. 문제는요. 문제는요. Is that that이야. This feeling of familiarity. 여기 지금 요만큼이 주어로 갔는데 feeling 감정, familiarity 친숙함. 그래서 여기가 하나로 친숙한 감정이 되는 거예요. 친숙한 감정. 자, 이러한 친숙함의 감정은요. Is not necessarily 중간에 꼈어요. 반드시란 뜻이에요. 자, 반드시 not equivalent. 여기서 지금 equivalent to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 되거든요. equivalent가. 그래서 이게 뭐뭐와 같은, 자, 뭐뭐와 같은. 반드시 같은 건 아니다. 뭐하고 같은 건 아니다. Knowing the material. 그 자료를 알고 있다라는 것과 같은 건 아니래요. 다시요. 친숙한 감정이 뭐가 아니야? 반드시 네가 그 자료를 다 알고 있다라는 것과 같은 건 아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요. May 아마도 of no, be of no help. 자, 여기서 of no help 자체를요. 같이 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돼요. 도움이 되지 않는. 자, 도움이 되지 않는. 자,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하나만 할게. Of no help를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helpless라고 쓸 수도 있어요. helpless. 근데 helpless는 무기력하다는 뜻이에요. 도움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 둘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절대 같지가 않아요. helpless 아니야. 이 자리에 helpless 있으면 안 돼. 자, 이거 기억해 놓고. 자, 그래서 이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언제? You have to come up with. Come up with는 떠올리다 이런 뜻이죠. 떠올리다. 뭘 떠올리니? Answer. 대답을 떠올리죠. On the exam. 그 시험에서의 대답을 떠올릴 때, 떠올려야 할 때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다 해서 이 that이 여기까지가 이렇게 이 that이야. 여기 knowing에서 여기 한번 닫혔죠. 큰 거, 여기 이렇게 큰 거, 맨 앞에 that절은 끝까지가 이렇게 닫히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정리해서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된다? 자, 문제는요. The feeling of familiarity. 친숙한 감정이 necessarily, 반드시 equivalent to, 같은 것은 아닙니다. Knowing the material. 그 자료를 알고 있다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may be of no help. 그리고 도움이 되지 않을지도 몰라요. When you have to come up with an answer. 당신이 on this exam. 그 시험에서 대답을 떠올려야 할 때 도움이 전혀 되지 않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6번입니다. In fact, 사실상 familiarity, 이 친숙함이라고 하는 것은 얘가 친숙함. 이 친숙함은요, often, 종종 can lead, 이끌 수 있어. To error. 자, 에러가 뭐예요? 지금 오류죠. 오류. 자, 이게 오류인데 어디에서의 오류? Multiple choice exam. 이게요. 자, 객관식이요. 객관식, 우리나라 말로. 객관식 문제. 그래서 multiple choice니까 여러 개를 고를 수 있는 답안이 있다는 뜻이 있기 때문에 객관식 시험인데 객관식 시험에서 오류를 이끌 수도 있어요. Can이니까. 왜냐하면 자, 왜 그럴까? 왜 오류를 일으킬까? 왜냐하면 you might pick. 당신이 고를지도 모르니까요. A choice. 선택을. 어떤 선택? Look familiar. 친숙해 보이는 그 답안을 고른다는 거예요. 친숙해 보이는 선택을 고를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야? 친숙해 보이는 답이 있으면 그 답을 답이라고 생각하고서 체크를 한다는 얘기지. 우리 친구들 이것 때문에 되게 많이 틀리잖아. 주제 문제에서. 깜짝 놀래, 선생님이 가끔 주제 틀려올 때마다. 자, 그러면 look familiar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look이 무슨 동사라고? 감각 동사라고 했죠. 감각 동사는 뒤에 형용사가 와요. 그죠? 반드시 형용사가 와야 돼. familiar. 그래서 온 거야. 여기서 이제 비교했을 때 어떤 애가 있어? 비슷하게 생기네. look 다음에 like 오면 뭐가 된다? 뒤에 명사 온다고. 그때 옛날에 한번 기억나요? 오래돼서 안 기억 안 나? 어, 기억날 거야. 자, look 다음에 형용사 오고요. look like 다음에 명사 이렇게 오는 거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렇게 됐어. 그리고 여기서 only to 나왔어. 그치? Only to. 자, only to는요, 결국 뭐뭇이 되다. 이렇게 결과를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only to, 결국에는요, find, 알게 됩니다. Later, 나중에. 자, 뭐를 알게 될까? That, that 이하를 알게 돼. It was something you had read. 그것이, 그 답이요. Was something이었어. Something you had read. 네가 읽었었던 거였던 거야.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was는 동사가 과거예요. 그런데 뒤에 had read는요, 대과거예요. 대과거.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너가 전에 읽었었던 그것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다시요. 자, only to부터 보시면 나중에는 later, 나중에 only to find, 알게 됩니다. That it was, 그 답이 was something that you had read. 네가 읽었었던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지만 it, 그 답이 wasn't really the best answer. 최고의 답은 아니었어. To the question, 그 질문에. 자, 여기서 이 사실들을 이 that절이에요. 이만큼이 다 that절. 자, 그러면 나눴을 때는 이랬었는데 한번 합쳐볼게요. 자, 처음부터 in fact, 사실상 familiarity, 친숙함이라고 하는 것이 often, 종종 can lead to error, 오류를 일으킵니다. 객관식 문제에서요. 왜냐하면, 자, 왜냐하면 you might pick a choice. 너가 골랐을 수도 있으니까, 선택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 친숙해 보이는 것을 선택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only to, 나중에 알게 돼요. 나중에 알게 돼요. 네. 그것이, 그러니까 네가 고른 그 답, 그 답이 you had read, 네가 읽었었던 것이었고, 하지만 it wasn't really the best answer. 최고의 대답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어디에? 그 질문에. 그 질문의 최고의 대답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거 되게 그래서 공부 좀 철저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 귀염둥이들이 왜 그렇게 공부를 설렁설렁 하는지. 그래서 막 주제 다 틀려오잖아요. 그죠? 남 얘기 아니죠, 이거. 자, 그러면 34번 주제 한번 볼게요. You, 너는요, mistake, 오해합니다. Familiarity, 그 친숙함을 무엇으로서? Understanding, 이해로 오해하더라. 자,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